여섯 번째이자 마지막 대주제는 헬스케어입니다. 우선 미국 건강회복위원회를 설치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연방정부의 보건정책 초점을 만성질환 감소와 예방에 맞추고 질병 관리보다는 질병 원인에 대한 근본적인 연구에 우선순위를 부여합니다. 또한 병원과 보험사의 헬스케어 가격 정보의 투명성을 강화합니다. 이를 통해 의료시장의 경쟁을 촉진하고 의료비 절감 효과를 거두고자 합니다. 한편 트럼프 정부는 약가 인하에 진심입니다. 그를 위해 다음 세 가지에 집중합니다. 첫째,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 구조를 개선합니다. 처방약과 관련된 메디케어 파트 D 보험료를 안정화시키고 가치 기반 치료를 확대하고자 합니다. 둘째, 제약시장 내 경쟁을 촉진합니다. 제네릭과 바이오시밀러 약물의 승인을 가속화하고 오티씨로 전환되는 절차를 개선합니다. 약의 수입도 확대합니다. 셋째, 피비엠의 수수료 구조를 투명화하는 등 제약 유통구조를 혁신합니다. 이와 관련지어 글로벌 제약사들이 동일한 의약품을 해외보다 미국에서 평균 세 배 이상 비싸게 판매하는 것을 비판합니다. 그리고 미국 환자에게도 다른 선진국과 동일한 최저 가격으로 처방약을 제공할 것을 요구합니다. 만약 제약사가 비협조적일 시 해외 저가 의약품의 미국 수입을 허용하거나 반독점법을 빌미로 제재를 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의약품의 미국 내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관련 규제를 완화시켰습니다. 그럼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지는 게 좋을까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보험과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헬스케어 회사로 트럼프 행정명령에 의해 피해를 입는 부분도 있고 수혜를 입는 부분도 있습니다. 피비엠 투명성을 강조했기 때문에 해당 사업의 수익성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메디케어 파트 D 보험료를 안정화하는 것은 보험사업의 가입자 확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약가를 인하하면 보험 청구비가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ticker는 유엔에이치입니다. 테바는 이스라엘의 다국적 제약기업으로 generic 시장의 대표 주자입니다. ticker는 티이브이에이입니다. 암젠은 미국의 다국적 제약기업으로 바이오시밀러 분야의 최강자 중 하나입니다. ticker는 에이엠지엔입니다. 약가 인하 정책에 의해 제네릭과 바이오시밀러 약품의 채택률이 상대적으로 높아지면 이 두 기업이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미국 내 의약품 생산이 증가하는 관점에서는 누가 수혜를 입을 수 있을까요? 웨스트 파마슈티컬스는 의약품 포장재를 공급하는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미국 내 의약품 생산이 늘면 포장 수요도 같이 늘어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ticker는 더블유에스티입니다. 맥케슨은 미국 최대 의약품 유통업체입니다. 미국 내 의약품 생산이 늘면 덩달아 유통 매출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ticker는 엠씨케이입니다.